트론입니다.
오케이.
트론이 내일 오전 11시 40분에 얼마의 값어치를 할지 적어주시는 분께, 네, 지금 현재 트론의 가격은 95원입니다.
지금 얼마죠? 아하, 내일 아침.
네, 11시 40분 95원에서 얼마로 바뀔지 지금부터 약 3분간 게시판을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착순으로 만약에 겹친다 그러면 가장 먼저 다시는 분께, 만약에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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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맞히는 분께 그 순서대로 저희가 트레이드라이즈 1000불, 1000불에서 2000불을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적으시는 게 아니에요. <laughs> 여기다 적으시는 게 아니에요.
네.
게시판에 하셔야 됩니다. airdrop 이벤트 게시판에 적으셔야 됩니다. 네. 빗썸 가격 기준입니다. 빗썸 시세 기준 특정 코인. 오늘의 코인은 트론이고요. 트론이 내일 11시 40분에 시세가 얼마인지 맞히는 근접하는 가격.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떤 그 미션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하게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돼요. 예, 안 하셔도 돼요. 예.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시는 분에 한해서만 저희가, 예, 갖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하나 이제 대표님한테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네, 여쭤봐도 됩니다.
그 내일 이제 예측을 하실 거잖아요. 그럼 이제 빗썸 차트에서 어떤 지표들을 많이 이제 예상할 때, 가격 예상할 때 어떤 지표들을 많이 사용하시는지.
네.
아, 보조지표.
네, 보조 지표.
So we're going to all predict the price of the Tron tomorrow. So when you predict the price on Bithumb, what kind of indexes or factors are you considering? What would you recommend?
I use just technical analysis and supply and demand. So I don't use any indicators for now. I used to use it like 5-7 years ago, but now I don't use any indicators. So what could I offer? Like just simple moving average. But you every time you trade, you have to look on the supply and demand. So every time trading is buyers are conquering with sellers. This is it.
Buyers are conquering sellers?
Yeah, or sellers conquering with buyers. So who will win? If the buyers win, so price will go up. If the sellers win, price will go down.
본인은 뭐 인덱스나 지수를 참고하기보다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수요 공급을 항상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공급 이제 뭐 사는 사람이 더 많으면은 뭐 가격이 뭐 올라가고 뭐
I don't use the indicators at all. So I use just technical analysis.
네.
That's it.
이런 기본적인 수요 공급을 생각을 한다고
So I mean, I don't use indicators.
아마 볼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네요.
합니다.
예, 볼륨 본다는 이야기 같아요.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지금 airdrop 방송 어디서 하는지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방송국의 airdrop 게시판에 네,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 이벤트 게시판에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이벤트 게시판에 이벤트 게시판에 가면 글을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정확한 수치를 못 맞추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근접하신 분께 드리는 거예요.
네, 가져가세요.
네, 그러니까 누구든 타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발표해 주시죠. 이더리움 관련된 거.
아,
네. 자, 일단은 시간이 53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더리움을 10만원 상당의 이더리움을 받으실 분.
당첨자분은
죄송한데 요거 좀 같이 두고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an you do this? Yeah.
오늘의 주인공은요?
XX5145입니다.
누구요?
XX5145님이요.
SS 5 1.
XX5145.
아, 이분 5145요?
네.
XX XX 5145 어디 계십니까? 저분은 이유가 뭐예요?
이제 채팅창에 트레이드라이즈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놨어요.
네.
초보자도 숙련자도 모두 좀 더 수월하게 돈을 trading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랫폼이 트레이더라이즈 코인이다.
아, 트레이드 라이즈에 대한 관련돼서 가장 좀 이렇게 좀 좋은 정보 혹은 좋은 어떤 본인의 생각을 의견을 주신 분께 저희가 이더리움 10만원 상당을 드렸다고 좀 전해 주십시오.
So people who describe, for
저기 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어디 계십니까?
the people who describe the Tradelize the best, they just gave out the Ethereum, which is equivalent to 10,000 won,
저분이십니까? XX5145? 아, 축하합니다. 네.
We do need
100,000 won. Ethereum equivalent to 100,000 won.
이더리움.
didn't get the who wants to give.
People who describe your project in the best way just got the that Ethereum from them.
Yeah. Yeah. Okay, from who? From that's perfect.
From them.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it. Thank you.
오케이. 자, 카카오톡방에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와 주시면 저희가 또 정보 얻을 수 있고요. 네, 함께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도 토론을 열심히 하시는 분은 저희가 또 그날그날 이벤트가 틀려지고 airdrop 이벤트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카톡방 활동을 열심히 해주신 분께 저희가 그 다음 주에 airdrop 이벤트를 발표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좀 운영자님이 좀 수월하시겠죠?
네, 현재 신고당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들어오셔서 다음 주에 방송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일주일 동안 관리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 일주일 동안 한 분을 뽑아주세요.
네.
네, 그럼 제가 초반에 그분이 만약에 들어오셨으면 그분에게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뭐 그런 것들도 이벤트를 저희 바꾸기 때문에, 왜냐면 카카오톡방은 이제 방송이 끝난 후에도 함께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함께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카톡방 링크 걸어주시면 지금 이제 관계자분이 걸어주실 겁니다. 우리 방장님께서 오픈 채팅입니다.
네, 현재 1번 방이 신고당해가지고 방금 신고당해서 방장이 그래서 2번 방을 지금 만들었거든요.
누가요? 예. 아, 2번 방을 만드셨군요.
네, 임시로
네, 2번 방으로 만들면 됩니다. 네. 왜 신고를 당했죠?
잘 모르겠어요.
아, 예. 아무튼 뭐 신고 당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광고 링크만 달아도 신고를 하더라고요.
<laughs> 예.
예.
네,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좀 몰랐는데요. 네. 자, 알겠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한 분, 제가 10만원 상당의 이더리움 받으실 분, 제가 정확하게 12시에, 11시 59분, 12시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만약에 이렇게 공짜로 수익을 얻으시면 좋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물론 기분이 좋죠.
예. 꼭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나요? 꼭 받아야 될 이유, 오늘 생일을 이러신 분 주시고 드리고 다 생일이라고 하시겠죠?
그렇죠.
네, 오늘 특별히 난 꼭 이더리움을 받아야 하고 하시는 분 계시나요, 혹시? 이유가 있나요? 아, 생일이시라고 하시겠네요.
에, 뭐.
네. 그렇군요. 자, 오늘 함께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물 드세요. 오케이.
Go ahead.
굉장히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있나요? 오셔가지고 한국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거.
What impressed you most in the Korea? What was the most impressive thing in Korea?
Actually, I was only in Seoul, and the air today was the smells very good.
아, 저기 서울만 있었는데 공기가 진짜 괜찮았다고.
서울이요? 미세먼지 장난 아닌데 지금?
So
지금 공기가 너무 좋다고?
the microparticles are really bad.
와.
The air is really bad.
Really? Maybe after the Hong Kong and China, it smells very good. I don't know.
아니, 공기 좋으면 이 사람 마스크를 쓰고 다니겠냐고요.
<laughs> Do you think you will wear the mask if the air is good?
오케이. 지금 미국도 난린가요? 뭐 완전
I think it's kind of style, no?
스타일이시죠?
스타일.
아, 가리기 위함이라고, 예.
겸사겸사죠? 겸사겸사. 아, 전혀 미세먼지.
For hide, for hide.
Just covering his face.
예.
Really. And for promoting Supreme, I mean Supreme brand.
수프림 광고하시는 건가요?
아,
So how much
<laughs>
아,
did he pay him?
PPL 아니에요? 돈 좀 받았죠 이거?
아,
How much did they pay him for promoting Supreme?
내가 봤을 때 이거
아, 수프림 광고하려고 얼마나 받으셨나요?
아,
100 비트코인.
300, 300, which he earned today?
그 300억 그거 버신 거, 3억 버신 거 그거
300.
아, 협찬 받아가지고 번 거냐고.
받으신 거냐고, 협찬 받으신 거냐고.
아. I bought golem, golem.
아, 골렘, he got the golem for the sponsorship.
Okay. Okay.
<laughs>
골렘 today 떡상, 떡상. 오케이. 오늘 많이 올라서.
Just kidding. It was a joke.
아, 골렘 좀 들어가셨네요 오늘.
Many tell them it was a joke.
많이 올랐죠? 팔았습니다.
아, 깔끔하게. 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본방송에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 참고 자료일 뿐 암호화폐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한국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그 가장 좋았던 건 이제 아름다운 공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서울의 공기는 사실 수치는 좋지 않지만 본인 느끼기 좋다면 한국의 아름다움을 전달하지 않나. 요거 전달하기 좀 어렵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이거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 좋은 얘기니까 good talk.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트레이드라이즈에 관련된 마지막 홍보와 그리고 마지막 감사 인사 전하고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o we're wrapping up. Is there anything you can say to promote the Tradelize? And on top of that, would you like to say thank you to our viewers? Any last words?
Of course. So for traders, I want to say that you don't need anything more, only Tradelize to trade. Moreover, we will have a contest of top 300 traders, and the best of them will be given up to $500 to manage with risk-free. And for investors or crypto holders, I want to say that they don't need to think with Tradelize, they don't need to think how to invest. They only need to think how much. And of course, I want to say thank you for inviting me. It was a very good talk. Thank you very much. I have had a lot of pleasure here.
그래서 이제 트레이드라이즈를 좀 더 한 번 더 설명을 하자면, 이제 트레이더, 프로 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전문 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트레이드라이즈에 참여하면서 이제 상위 랭크 300명에 올라가면은 각각 5억 원 정도를 이제 배정받아서 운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초심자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투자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이 자기가 얼마를 투자할지만 고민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마지막 이제 제품 설명이었고요. 그다음에 뭐 마지막으로는 오늘 나와서 정말 영광이고, 그다음에 서울 참 좋은 도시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영광이라고 합니다.
서울에 어디 가보셨어요? 어디가 가장 좋았습니까?
Which part of the Seoul did you like the most?
Which part of what?
Which part of the Seoul did you like the most?
What has been sold?
Seoul, Seoul, the city, Seoul, Seoul.
I don't have a chance to see the city because we have a lot of meeting. But hopefully on the weekend I will have a chance to see. But actually, this Tehran Valley street is very beautiful. I mean, it's like skyscrapers and green trees. It's like it fits each other very well.
아,
I mean, the Gangnam region, yeah.
미팅이 너무 바빠가지고 뭐 많이 돌아다니질 못했대요, 서울에서. 그래서 주말에 많이 가볼 생각인데요. 네, 근데 강남대로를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이제 고층 빌딩이랑 나무가 너무 잘 어울려져 있다고 합니다.
And also the Samsung headquarters of Samsung is also very beautiful. Three buildings, yes, standing nearby. It's very beautiful.
아, 삼성 본사가 세 개 건물이 우뚝 서 있는 게 너무 아름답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좀 저런 얘기를 들으니까 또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자부심이 좀 생기네요.
네.
네, 어떻습니까?
뭐 저런 말을 들었어요. 뭐 삼성 건물 3개 <laughs> 드세요. 예. 저는 저런 말 들었을 때, 아, 왜 나는 삼성 주식에 사지 않았나. 이런 생각.
아, 그렇군요.
<clears throat> 예.
앞으로 사시면 삼성을 만드셔도 되지 않습니까? 이제는 좀 있으면.
네?
예. 외돔 주식회사 그룹 외돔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네, 유익한 시간이었고, 네, 오늘 방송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재미와 그리고 이제 많은 정보를 드렸다면, 네, 좋았겠습니다.
발표 준비하신 거예요? 발표.
예, 뭐 저는 그렇게 원해서 이제 방송을 진행했고,
다음 주에 나오시죠?
I don't know why.
I don't know why I said that.
다음 주요?
예, 예.
네, 글쎄요. 저는 늘 글쎄입니다.
<laughs> 아니, 매주마다 글쎄입니까?
네, 매주마다 글쎄예요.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들이 많으니까 만약에 뭐 시간이 안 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시간 되실 때마다 나와주실 것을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에요. 이게 좀 동생이지만 불편합니다.
네.
네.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예, 오늘 이더리움 발표하겠습니다. 10만 원.
아,
자, 이거 한번 오늘의 이더리움 10만 원 상당의 주인공은요?
아이디 레인트리 R RAINTRY
레인트리. 네, 레인트리.
레인트라인가? 트라이?
레인트라이, 레인트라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요?
예, 운영자님도 오늘 이제 잠시 카톡방도에서 또 만나실 수 있지만 카톡방에 넥블럭, 아, 블럭박스라는 아이디시죠?
아, 네. 블록박스. 네.
아이디로 쓰고 계시는 분이 저분이십니다. 네, 말씀 부탁.
네. 아, 앞으로 보시면 네.
아, 저분이신가요? 예, 아무튼 예, 말씀하십시오.
네.
예.
아는 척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그리고 아까 신고당했다고 했는데 이게 뭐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scam이라서 뭐 신고를 당하는 게 아니고 무슨 뉴스 기사만 올려도 광고라고 신고를 하면 신고가 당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전화해서 풀고 이러는데 네. 그리고 와서 몰랐는데 빗썸 카페에 이런 상장했을 때 검토 보고서가 올라온다고 하는데 네, 한번 읽어보니까 도움이 된 것 같아가지고 모르시면 한 번쯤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검토 보고서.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상장 시에 상장 검토 보고서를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그거 좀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괜찮았죠, 오늘 방송?
네.
예, 우리 통역사님 고생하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넥스트블락에서 이제 매니저를 맡고 있는데요. 오늘 네, 방송이란 걸 처음 해봤는데 아니, 전혀 아닙니다.
아, 예. 영어를, 이거 원래 통역사로 활동하신, 와, 진짜 되게 통역사 느낌 나지 않습니까?
저는 통역사는 아니고요.
진짜 정말 예, 대단하신데요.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암행어사라는 방송입니다. 저희가 암행어사라는 방송인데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암행어사를 저희가 오늘은 네 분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좀 MC니까 제가 그리고
아, 네.
네.
한번 연습 한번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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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
행.
어.
Oh.
4.
예, 오케이. 엑서사이즈. 네. 자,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제 암행어사 끝나는 동시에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발표를 하고, 이더리움 10만 상태 발표를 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 채팅창에 사실 오늘 여러분들이, 뭐, 앞으로서 잘해주셨겠지만 잘해주셨고, 감사 말씀드리고, 방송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어떤 그 저희 어떤 뭐 인신공격이라든지 이런 것들보다는 정보를 얻어가려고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희가 airdrop 이벤트도 더 많이 준비할 수 있고, 그 다음 방송 게스트들도 정말 제대로 된 분들을 뽑을 수 있고, 저희가 또 이렇게 좀 섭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어떤 애 저떤 애 무슨 몸무게가 어떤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좀 자제해 주셨으면 감사해요. 다음 주 방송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저희가 양질의 방송 컨텐츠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재미와 웃음과 그리고 정보가 함께하는 즐거운 방송이기 때문에 어떤 다른 방송 차별화를 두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모든 이슈를 낱낱이 파헤쳐 봤습니다. 자, 그래도 마지막까지 알았다 임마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마지막까지 저거를 아무리 얘기를 해도 내가 정말 여러분 해주십시오 해도 알았다 임마 너나 잘해 뭐 이러니까 막상 얼굴 보면 그런 얘기 할 수 있냐고요. 아, 답답합니다 진짜로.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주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도 <laughs> 네, 알았다 임마. 네, 마지막까지 함께 괜찮. 마지막 여러분 여기서 지금 마지막 바뀔 수도 있는데 지금 머릿속에 있는 사람과 바뀔 수 있는데 그래요. 너나 잘할게요. 나나 잘할게. 예. 자, 그럼 안 빡쳤어요. 절대 이런 거 갖다 빡치지 않습니다. 자, 한 주간의 암호화폐 이슈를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암. 왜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예?
네, 자, 감사합니다.
암.
행.
Oh.
4.
감사합니다. 자, 이더리움 받으실 주인공은요. 닉네임. 아까 제가 정해놨습니다. 네, 닉네임. 자, 아까 전에 저에게 큰 힘을 주셨던 멘트를 저는 이제 딱 했을 때, 약간 그 저에게 힘을 줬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자, 그 아이디 맛없는 짬뽕이라는, 네, 짬뽕이 맛없기 힘든데 이분은 왜 맛없는 짬뽕이라는 단어를 쓰 맛없는 짬뽕님이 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주에 만나요. 예, 저 오빠 가지마. <laughs> 네, 저분. 네.
비밀번호 변경? 헷갈리게 뭘 바꿔.
역시 비밀번호는 그대로였어. 오케이. 자, 어디 출금 신청을 해볼까? 우이자 6564 로그인. 신분증이 필요하네. 이메일 안에 있겠지. 당연히 비밀번호는 똑같고. 찾았다.
후! 출금 성공!
당신도 모르는 사이 당신의 소중한 정보가 새어나갔군요. 똑같은 비밀번호, 해킹의 표적이 되기 쉽죠. 계정마다 비밀번호는 각각 다르게, 의심 가는 메일은 즉시 삭제. 잊지 마세요. 당신도 해킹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를 지키다. 빗썸.